안녕하세요. 평생건강터 여러분. 소화기내과 전문의 박현우입니다. 혹시 매일 아침 화장실에서 끙끙거리며 고생하고 계시나요? 변비약 먹어도 며칠 지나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고 정말 속상하죠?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저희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 원장님, 일주일에 한 번 가는 것도 힘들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런데 놀라운 건 최근 연구에서 변비가 치매 위험을 3배나 높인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변비가 단순히 불편한 게 아니라 우리 뇌 건강까지 위협하는 거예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릴 3가지 천연 해결책으로 여러분의 고민을 말끔히 해결해 드릴게요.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지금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그리고 같은 고민을 가진 가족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 혹시 아세요? 우리 장이 제2의 뇌라고 불린다는 사실을. 실제로 장에는 1억 개가 넘는 신경세포가 있어요. 이게 척수보다도 많은 수치거든요. 며칠 전에 울산에서 오신 77세 이순희 할머니를 만났어요.
원장님, 변비도 변비인데 요즘 깜빡깜빡하는 일이 너무 많아져요. 며느리가 걱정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할머니 말씀을 듣고 보니 5년 전부터 심한 변비가 시작됐는데 그때부터 기억력도 나빠지기 시작했대요. 할머니, 혹시 일주일에 몇 번 화장실 가세요? 한두 번 밖에 못 가요? 그것도 겨우요. 정말 안타까웠어요. 장에 쌓인 독소와 염증이 뇌까지 영향을 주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 장과 뇌는 미주신경이라는 고속도로로 직접 연결되어 있어요. 장이 건강하지 못하면 나쁜 신호들이 뇌로 올라가서 기억력과 인지능력에 문제를 일으키는 거죠. 자, 그럼 첫 번째 천연 해결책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미역입니다. 미역이요? 미역국 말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하지만 그냥 미역국이 아니라 특별한 방법이 있어요. 대전에서 오신 72세 김동철 어르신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어르신은 30년간 변비로 고생하셨어요. 각종 변비약 다 써봤지만 먹을 때만 잠깐 효과가 있고 끊으면 다시 원래대로.
원장님, 정말 지겨워요. 화장실에서 30분씩 있어도 안 나와요.
그래서 제가 미역 우린 물을 추천해 드렸죠. 미역에는 알긴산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 있어요. 이게 장 속에서 젤처럼 변해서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 주거든요. 게다가 미역 100g에는 식이섬유가 무려 40g이나 들어있어요. 이건 사과의 10배가 넘는 양이에요. 미역 우린 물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마른 미역 15g을 물 1리터에 넣어주세요. 30분간 우려내면 물이 연한 갈색이 돼요. 미역도 함께 드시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김동철 어르신이 이 방법을 시작하고 나서
원장님, 3일 만에 배에서 꾸르륵 소리가 나더니 자연스럽게 화장실 가고 싶어졌어요.
일주일 후에는 매일 아침 정해진 시간에 시원하게 볼일을 보시게 됐고 한 달 후에는 30년 된 변비약을 완전히 끊으셨어요. 미역 한 조각으로 이런 변화가 있을 줄 몰랐어요. 미역 우린 물을 언제 드시면 가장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공복 상태에서 한 컵을 먼저 드시고요. 저녁에는 식사 30분 전에 한 컵 더 드시면 돼요. 하루에 총 2컵 정도가 가장 적당한 양이에요. 주의사항으로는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미역에 요오드가 많거든요. 두 번째는 여러분도 잘 아시는 자두예요. 자두요? 그냥 과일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두는 정말 특별한 변비 해결사거든요. 제주도에서 오신 69세 한말순 할머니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할머니는 당뇨병 때문에 과일 드시기가 조심스러우셨는데 변비 때문에 더 고생하고 계셨어요. 원장님, 과일 먹으면 혈당이 오를 텐데. 하지만 자두는 혈당 지수가 낮아서 당뇨 환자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어요. 자두에는 소르비톨이라는 천연 완화제가 들어있어요. 이게 장에서 수분을 끌어와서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죠. 또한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운동을 활발하게 도와줘요. 실제로 미국에서 진행된 연구를 보면 만성 변비 환자들이 말린 자두를 6주간 매일 먹었더니 90% 이상에서 변비가 개선됐다고 해요. 한말순 할머니도 매일 아침 말린 자두 3개에서 4개를 꾸준히 드신 결과
원장님, 2주 만에 매일 아침 자연스럽게 화장실을 가게 됐어요. 혈당도 안정적이고 일석이조네요.
자두를 어떻게 드시면 가장 효과적인지 알려드릴게요. 아침 공복에 말린 자두를 3개에서 4개 정도 드시면 되고요. 물과 함께 천천히 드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너무 많이 드시면 설사를 할 수 있으니까 적당한 양을 지켜주세요. 효과를 높이려면 플레인 요거트와 함께 드시면 더 좋아요. 요거트의 유산균과 자두의 식이섬유가 만나면 장 건강이 배로 좋아져요. 마지막 세 번째는 양배추예요. 인천에서 오신 74세 최영수 어르신은 전립선 수술 후에 변비가 심해지셨어요.
원장님, 일주일에 한 번 가는 것도 힘들어요. 관장까지 해야 하는 상황이에요.
정말 힘든 상황이셨죠. 그래서 제가 양배추즙을 추천해 드렸어요. 양배추에는 글루타민이라는 성분이 풍부해요. 이게 장 점막을 회복시키고 염증을 줄여주거든요. 또한 설포라판이라는 항염 성분이 장 건강을 전체적으로 개선시켜줘요. 양배추 즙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신선한 양배추 잎 3장에서 4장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믹서에 물과 함께 갈아주세요. 꿀 한 스푼 넣으면 먹기 더 좋아요. 최영수 어르신이 이걸 시작하고 나서 5일 만에 자연스럽게 화장실을 가게 됐어요. 50년 넘게 살면서 이렇게 시원한 느낌은 처음이에요. 이제 이 세 가지를 언제 어떻게 드시면 가장 효과적인지 알려드릴게요. 아침 6시에 일어나시면 가장 먼저 미역 우린 물 한 컵을 드시고요. 1시간 후인 아침 7시쯤에는 자두 3개에서 4개를 요거트와 함께 드시면 돼요. 그리고 저녁 6시에는 양배추 즙 한 잔으로 마무리하시면 완벽해요. 이렇게 하루에 세 가지를 모두 드시면 24시간 내내 장이 활발하게 움직이게 돼요. 창원에서 오신 78세 박순덕 할머니가 이 방법을 모두 실천해 주셨는데
원장님 정말 기적이에요. 3일 만에 매일 아침 시계처럼 정확하게 화장실을 가게 됐어요.
음식만으로는 부족해요. 생활 습관도 함께 바꿔야 해요. 잠에서 깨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벌컥벌컥 마시세요. 왜 미지근한 물이에요? 너무 차가우면 장이 놀라고 너무 뜨거우면 부담이 되거든요. 체온과 비슷한 온도가 최고예요. 광주에서 오신 70세 김영희 할머니는 물 한 잔으로 30분 안에 자연스럽게 화장실 가고 싶어져요. 양변기에 앉을 때 발 밑에 작은 받침대를 놓고 무릎을 배보다 높게 올리세요. 왜 이런 자세가 좋은가요? 직장과 항문 사이 각도가 일직선이 되어서 힘을 적게 써도 시원하게 볼 수 있어요. 부산에서 오신 75세 이철호 어르신은 목욕 의자 하나로 30년 변비가 해결됐어요. 매일 잠자리에 들기 전 배꼽 주변을 시계 방향으로 천천히 문질러 주세요. 시계 방향이 중요한가요? 네.
우리 장이 시계 방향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이 방향으로 마사지하면 장 내용물이 자연스럽게 항문 쪽으로 이동해요. 매일 같은 시간에 화장실에 앉는 습관을 만드세요. 안산에서 오신 68세 오순자 할머니는
매일 아침 8시에 화장실 앉는 습관을 만들었더니 2주 후부터는 그 시간만 되면 자동으로 신호가 와요.
음식을 한 입에 30번 이상 씹어서 드세요. 급하게 먹지 말고 최소 20분은 투자하세요. 여러분, 잠깐만요. 변비 해결법을 알려드렸는데 정말 중요한 건강 상식들을 더 말씀드려야겠어요. 제가 20년 넘게 소화기내과 의사로 일하면서 깨달은 것들인데 이걸 모르시면 정말 아까워요. 원장님, 변비가 그냥 불편한 거 아닌가요? 아니에요. 변비는 우리 몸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정말 심각한 문제예요. 우리 몸 면역세포의 70%가 장에 있다는 거 아세요? 변비가 있으면 장 속에 나쁜 세균이 늘어나고 좋은 세균은 줄어들어요. 그러면 면역력이 뚝 떨어지죠. 실제로 감기를 자주 앓으시는 분들 중에 변비가 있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원장님, 저 여드름이 자꾸 나는데 40대, 50대인데도 여드름이나 뾰루지가 계속 난다면 10중 8구 장 건강 문제예요. 장에서 독소가 제대로 배출되지 않으면 피부로 나오려고 해요. 그래서 여드름, 기미, 주름까지 생기는 거죠. 부산에서 온 58세 김미영 씨가 이런 경우였어요. 변비 해결하고 나서 20년 된 기미가 많이 옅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기분이 우울한 것도 변비 때문인가요? 맞아요. 우리 몸에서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의 90%가 장에서 만들어져요. 변비가 있으면 세로토닌 생성이 줄어들어서 우울하고 불안해지는 거예요. 실제로 변비를 해결한 후에 마음이 훨씬 밝아졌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프로바이오틱스와 프리바이오틱스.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데 이 둘의 차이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프로바이오틱스는 좋은 세균 그 자체를 말해요. 유산균이나 비피더스균 같은 것들이 바로 프로바이오틱스예요. 반면에 프리바이오틱스는 이런 좋은 세균들의 먹이가 되는 성분들이에요. 식이섬유나 올리고당 같은 것들이 여기에 해당하죠. 둘 다 중요하지만 프리바이오틱스가 더 중요해요. 아무리 좋은 세균을 넣어도 먹이가 없으면 살 수 없거든요. 앞서 말씀드린 미역, 자두, 양배추가 바로 훌륭한 프리바이오틱스 공급원이에요. 발효 음식들이 우리 장에 얼마나 좋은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김치예요. 김치는 한국인에게 가장 적합한 프로바이오틱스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 조상들이 수백 년간 먹어온 음식이니까 우리 장에 딱 맞죠. 두 번째는 된장이에요. 된장은 콩 단백질과 유산균이 만나는 완벽한 조합이에요. 된장국 한 그릇이면 단백질과 유익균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요구르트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플레인 요구르트를 드셔야 한다는 거예요. 설탕은 오히려 나쁜 세균을 늘릴 수 있거든요. 네 번째는 케피어라는 건데 이건 요구르트보다도 더 다양한 종류의 유산균이 들어있는 발효 음료예요. 식이섬유가 특히 많은 음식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아보카도는 정말 대단한 과일이에요. 100g당 식이섬유가 6.7g이나 들어있어요. 샐러드에 넣어서 드시면 맛도 좋고 영양도 풍부해요. 브로콜리는 비타민C와 식이섬유를 동시에 섭취할 수 있는 완벽한 채소예요. 살짝 데쳐서 드시면 영양소 손실도 적어요. 사과는 껍질째 먹으면 효과가 2배가 돼요. 껍질에 식이섬유가 더 많이 들어있거든요. 마지막으로 콩류인데 강낭콩, 렌틸콩, 병아리콩 같은 것들이 식이섬유의 보물창고예요. 샐러드나 스프에 넣어서 드시면 좋아요. 원장님, 물은 하루에 얼마나 마셔야 해요? 개인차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체중 1kg당 30에서 35ml 정도예요. 60kg이면 하루 1.8에서 2.1리터 정도죠. 하지만 중요한 건 언제 마시느냐예요. 언제 물을 마시면 가장 효과적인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기상 직후예요. 잠에서 깨자마자 마시는 물이 위산을 희석시키고 장 운동을 촉진해줘요. 두 번째는 식사 30분 전이에요. 이때 마시면 소화효소 분비에 도움이 돼요. 세 번째, 식사 중에는 최소한만 마시세요. 너무 많이 마시면 소화효소가 희석될 수 있거든요. 네 번째는 식후 1시간 후예요. 소화를 돕고 영양소 흡수도 촉진해줘요. 다섯 번째는 운동 전후예요. 탈수를 방지하는데 꼭 필요하죠. 마지막으로 취침 2시간 전에 마시면 숙면에 도움이 돼요. 스트레스도 변비에 영향을 주나요? 엄청나게 영향을 줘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장 운동을 억제해요. 그래서 시험 기간이나 스트레스 받을 때 변비가 심해지는 거죠. 스트레스를 줄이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복식호흡이에요. 배로 깊게 숨을 쉬는 연습을 해보세요. 가슴이 아니라 배가 나오도록 숨을 들이마시는 거예요. 두 번째는 명상이에요. 하루에 10분만이라도 조용한 곳에 앉아서 마음을 비워보세요. 세 번째는 산책이에요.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이 스트레스 해소에 정말 좋아요. 네 번째는 충분한 수면이에요. 7시간에서 8시간은 꼭 자야 해요. 잠이 부족하면 스트레스가 더 심해지거든요. 연령대별로 어떻게 관리하시면 좋은지 말씀드릴게요. 40대 분들은 호르몬 변화가 시작되는 시기예요. 여성분들은 에스트로겐이 감소하면서 변비가 시작될 수 있고, 남성분들은 스트레스로 인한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조심하셔야 해요. 이 시기에는 규칙적인 운동을 시작하시고 식이섬유 섭취를 늘리시는 게 좋아요. 50대 분들은 소화 능력이 저하되기 시작해요. 소화효소 분비가 줄어들고 장 운동도 둔해져요. 이때는 소화효소 보충을 고려해 보시고 음식을 좀 더 부드럽게 드시는 것이 도움이 돼요. 60대 이상 분들은 약물 부작용을 주의하셔야 해요. 혈압약이나 진통제 같은 약들이 변비를 유발할 수 있거든요. 또 수분 섭취가 부족해지기 쉬운 시기예요. 담당 의사와 약물에 대해 상의하시고 평소보다 물을 더 많이 드시려고 노력하세요. 어떤 운동이 변비에 좋은가요? 변비에 가장 좋은 운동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걷기예요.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운동이죠. 하루에 30분 정도 조금 빠른 걸음으로 걸어보세요. 식후에 10분만이라도 걷는 습관을 만드시면 좋아요. 두 번째는 요가예요. 특히 몸을 비트는 동작들이 좋아요. 척추를 비트는 동작이 장을 마사지하는 효과가 있거든요. 아침에 5분만이라도 해보세요. 세 번째는 수영이에요. 전신 운동에 효과가 있고 물의 압력이 복부를 마사지해주는 효과도 있어요. 일주일에 2번에서 3번 정도 하시면 좋아요. 네 번째는 복부 운동이에요. 윗몸 일으키기보다는 플랭크 동작이 더 좋고요. 복식호흡과 함께 하시면 효과가 배가 돼요. 변비에 대한 잘못된 상식들을 하나씩 바로 잡아 드릴게요. 첫 번째 오해는 물만 많이 마시면 변비가 해결된다는 건데 이건 틀렸어요. 식이섬유가 없는 물만으로는 효과가 제한적이거든요. 두 번째는 바나나가 변비에 좋다는 말인데 이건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 잘 익은 바나나는 변비에 도움이 되지만 덜 익은 바나나는 오히려 변비를 유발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오해는 매일 대변을 봐야 정상이다라는 건데 사실 개인차가 있어요. 2일에서 3일에 한 번 봐도 정상일 수 있거든요.
네 번째는 변비약은 모두 습관성이 있다는 말인데 이것도 종류에 따라 달라요. 자연 성분으로 만든 완화제는 비교적 안전한 편이에요. 일주일 이상 변이 없다면 응급상황 대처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즉시 병원을 방문하셔야 해요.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전문의의 도움을 받으세요. 관장이나 좌약 사용도 고려해 볼 수 있지만 의사와 상담 후에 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 복통이나 구토 증상이 있다면 지체 없이 응급실로 가셔야 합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응급처치 방법들로는 첫 번째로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해보세요. 따뜻한 물이 몸의 근육을 이완시켜서 장 운동을 도와줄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복부에 온찜질을 해보는 거예요. 뜨겁지 않을 정도로 따뜻한 수건이나 온열팩을 배에 올려두세요. 세 번째로는 누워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어안는 자세를 취해보세요. 이 자세가 장을 자극해서 배변을 도와줄 수 있어요. 정상적인 변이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 색깔은 갈색이어야 해요. 황갈색부터 진갈색까지는 모두 정상 범위예요. 모양은 바나나 모양이 가장 이상적이고요. 굵기는 2cm에서 3cm 정도가 좋아요. 길이는 10cm에서 15cm 정도 되면 적당하고 냄새는 심하지 않을 정도면 정상이에요. 이런 변은 위험 신호예요. 검은색 변이 나온다면 위장관 출혈을 의심해 볼 수 있어요. 흰색 변은 담즙 분비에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혈변이 나온다면 치질이나 염증성 장질환을 생각해 봐야 해요. 지나치게 딱딱하거나 반대로 물처럼 묽은 변도 문제가 있는 거예요. 계절마다 어떻게 장 건강을 관리하시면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봄은 해독의 계절이에요. 봄나물을 드시면서 겨우내 쌓인 독소를 장에서 청소해 주시는 게 좋아요. 하지만 미세먼지가 많은 시기라서 장에도 영향을 줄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하고요. 알레르기성 장염도 조심하셔야 해요. 여름에는 수분 관리가 핵심이에요. 더위 때문에 찬 음식을 너무 많이 드시면 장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식중독도 조심하셔야 하고 에어컨을 너무 많이 틀면 혈액순환에 장애가 생길 수 있거든요. 가을은 면역력을 강화해야 하는 시기예요. 환절기라서 감기에 걸리기 쉽고 공기가 건조해져서 변비가 생기기 쉬워요. 또 식욕이 늘어나는 시기라서 과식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해요. 겨울에는 활동량 감소에 대비하셔야 해요. 춥다고 집에만 있지 마시고 실내에서라도 운동을 늘리시는 게 좋아요. 따뜻한 음식을 드셔서 장 온도를 유지하시고 햇볕을 못 봐서 비타민 D가 부족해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하루 이틀에서 효과가 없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 몸은 변화에 시간이 필요해요. 최소 2주는 꾸준히 해보세요. 그러면 분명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의 몸 상태를 잘 관찰하세요. 같은 방법도 사람마다 효과가 다를 수 있거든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실천하기 전에 주의하셔야 할 분들이 있어요. 우리 몸이 변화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해요. 여러분, 변비는 절대 나이 들면서 당연히 겪어야 하는 게 아니에요. 오늘 알려드린 미역, 자두, 양배추 3가지와 5가지 생활 습관만 실천하셔도 충분히 해결 가능해요. 약에 의존하지 마시고 자연의 힘으로 건강한 장을 만들어 보세요. 건강한 장은 건강한 뇌를 만들고 건강한 뇌는 활기찬 노년을 만들어줘요. 지금 당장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께 질문 드려요. 미역, 자두, 양배추 중에서 어떤 걸 가장 먼저 시도해 보고 싶으신가요? 5가지 생활 습관 중에서 가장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건 뭘까요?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려요. 그리고 같은 고민을 가진 가족분들, 이웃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한 분의 건강이 바뀌는 게 정말 소중한 일이거든요. 다음 주에는 소화불량 완전 해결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그때까지 건강하게 지내시고 오늘 배운 내용 꼭 실천해 보세요. 지금까지 박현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